짧지만 굵은 아래 똥빼 운동입니다. 그럼 우리 아랫배 운동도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출발입니다. 가볼게요. 하나씩 후, 들이마시고 둘, 후, 들이마시고 셋, 후. 자, 천천히 최대한 우리 골반뼈 툭 튀어나온 거 두 개에 우리 균형도 흔들리지 않도록 유의할 거고요. 내뱉는 호흡에 복부가 납작하게 안으로 들어가야 돼요. 얼굴로 내 다리뼈가 가까이 가져올 때 슈 내뱉을 거예요. 최대한 어깨, 목 긴장 풀어주시고 허리 납작하게 매트에 눌러야지 돼요, 여러분. 지금 내 매트에서 허리가 떨어졌으면 다시 한번 지그시 눌러주세요. 자, 무릎 밑에 각도 90도 변하면 안 되고 허벅지 뼈만 얼굴에서 멀어질 거예요. 잘하셨어요. 자, 어려우면은 여러분 저처럼 다 안 가셔도 괜찮아요. 내가 갈 수 있는 데까지만 가볼게요. 천천히 컨트롤 해보세요. 이 동작 익숙해지시면 그때 우리 해도 좋아요. 오늘은 욕심내지 않고 내가 자세가 익숙해질 수 있게끔. 아랫배 여러분 힘 안 주면 얘는 도로 말짱 꽝! 우리 자극을 갖다가 충분히 어디에 느껴야 되는지 생각하시면서 들이마시고 내뱉는 호흡에 아랫배 잔뜩 힘 끌어당기세요. 들이마시고 내뱉으면서 배꼽을 등 쪽으로 당기셔야지 됩니다. 다시 한번 들이마시고 들이마시고 잘하셨어요. 자, 발가락으로 천장을 찌른다는 느낌. 엉덩이 밑에 A4 용지 한 5장만 깔아야지 라는 느낌으로 후. 다시 한번 후. 아랫배 더 힘줄게요. 슈. 복부 안으로 더 당겨주세요. 배꼽은 안쪽으로 당기셔야지 돼요. 마지막 하나. 발 바꿔볼게요. 오른쪽 발이 위로 갈 거예요. 되게 웃기게 발 하나 바꿨을 뿐인데 한쪽 발이 더 올라갔을 때 안 되는 방향이 있어요, 여러분. 자, 다음번 이 운동 혼자 하실 때는 내가 안 되는 방향 쪽을 먼저 시작해주세요. 내뱉는 호흡마다 들으셔야 돼요. 슈. 다시 내뱉고 아랫배 여러분 신경 써주세요. 아랫배, 아랫배. 마지막 하나만 더 천천히 내려놓을게요. 여러분 들이마시고 슈. 다시 한번 들이마시고 슈. 들이마시고 슈. 들이마시고 슈. 허리 최대한 납작. 내뱉는 호흡에 복부 안으로 당겨주세요. 다시 한번 들이마시고 후. 어깨 힘 풀고 여러분 내뱉는 호흡에 미소 지으면서 할게요. 들이마시고 후. 들이마시면서 내쉬면서 들이마시고 내쉬고 잘하고 계세요. 10초 남았습니다, 여러분. 들이마시고 후. 마지막 하나만 더 갈게요. 후.
들이마시는 숨에 넘어갔다가 터치, 내뱉는 호흡에 컨트롤하면서 돌아오고 천장 손바닥. 다시 한번 터치, 내뱉는 호흡에 복부 안으로 집어넣고 컨트롤하면서 자, 이 동작 할 때 선생님 삼두가 불타요? 맞아요, 여러분. 버티기가 삼두에도 힘이 들어올 수밖에 없습니다. 후, 다시 들이마시면서 넘어가고 발목 꺾고 다시 내뱉으면서 아랫배 집어넣어야지 돼요. 후, 하나만 더 갈게요. 들이마시고 발목 꺾고 매트랑 평행 내뱉으면서 다시 한번 잘하셨어요, 여러분. 내뱉으면서 후, 들이마시고 내뱉으면서 후, 들이마시고 내뱉으면서 후, 들이마시고 내뱉으면서 후, 들이마시고 내뱉으면서 아랫배 여러분 신경을 더 써주셔야 돼요. 20초 남았습니다. 후, 들이마시고 후, 들이마시고 안쪽 허벅지 소변 참는 근육 이럴 때 끌어올려 주셔야 돼요. 들이마시고 후. 자, 10초 남았어요, 여러분. 아랫배 불타는 거 느껴지시나요? 우리 지금 이 부분 잘 사용하고 계시죠? 마지막 3초예요. 후, 천천히 다리 접어 내려올게요. 내려갔다가 바깥쪽으로 처음에는 벌려볼게요. 자, 내려갔다가 바깥쪽으로 벌려볼게요. 다시 한번 내려갔다가 슈. 자, 다시 한번 들이마시고 슈. 반대로 가볼게요. 바깥쪽으로 그렸다가 이제 합체해서 올라올 거예요. 바깥쪽으로 그렸다가 합체해서 올라올게요. 바깥쪽으로 그리고 합체해서 돌아오고. 잘하고 계세요. 자, 바깥쪽으로 합체해서 돌아올게요. 자, 바깥쪽, 바깥쪽, 바깥쪽 슈. 자, 하나만 더 갈까요? 바깥쪽 천천히 돌아올게요. 가볼게요. 슈. 둘. 천천히 여러분 다리를 쭉 뻗어볼게요. 잘하고 계세요. 슈. 슈. 배가 불타요, 여러분. 여러분 배도 불타고 있나요? 쭉 뻗어주세요. 13초 남았습니다. 오늘은 말을 너무 많이 해서 목이 진짜 말라요. 7. 마지막이에요. 하나만 더. 돌아오면 오늘 운동 끝이에요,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 빠이빠이.